이번 시간에는 법률률입니다. 법률, 규정을 지어놓은 게 법률이죠. 4급에 해당하는 한자군요. 파자 분석을 해보면 조금 걸을 척 분율입니다. 걸어가야 할 무엇을 행하는 것을 말하겠죠. 걸어가야 할 것을 붓으로 써놓은 것이 뭐다? 법률이라는 것이죠. 법률률이 되겠습니다. 법률이라는 것은 정해놓은 것이죠. 규칙, 규정입니다. 조금 걸을 척, 분율. 걸어가야 할 뭔가를 행하는 것을 붓으로 써놓아서 규정한 것을 법률이라고 합니다. 법률률 되겠습니다. 법률률.